네, 각 요일마다 주제별로 뉴스를 살펴봅니다. 알짜 뉴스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국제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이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매주 목요일마다 이렇게 국제뉴스 저희에게 전해주시잖아요. 근데 한 주간 워낙 중요한 그런 <laughs> 뉴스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어떤 뉴스를 선별하실지 그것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죠. 예, 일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일단은 그 한미정상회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정리 좀 간략하게 해주시죠.
예, 예, 예. 네네네네. 지난주지요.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우리 문 대통령이 미국을 공식 실-, 실무, 공식 실무 방문해서 이십일일 날 바이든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갖고 또 공동 기자회견까지, 어, 좋은 분위기에서 잘 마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외교라는 게 이제 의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음흠.
국제사회에서는 정상들이 상호 방문할 때 의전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어, 구분을 하, 해요.
네.
그러니까 수행원이나 수행원들 규모, 그리고 또 일정이나 뭐, 어, 그 뭐 비용이나 여러 가지를, 어, 고려해서 상당히 성대하게 하는 게 소위, 어, 우리가 잘 아는 국빈 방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흠. 네.
이런 거에 비해서 상당히 간소화해서 실무적인 회의에 초점을 맞추는 게 실무 방문입니다. 예를 들면 유럽의 경우에 특히 독일이나 프랑스 정상들은 뭐 옆집 이웃 사람 만나듯이 수시로 만나서 정상회담을 하는데 이런 경우가 바로, 어, 실무 방문의, 어, 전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네. 네. 아.
어, 그런데 이 실무 방문하고 국빈 방문의 중간쯤 정도의 공식 방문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 이번 문 대통령의 경우는 실무 방문하고 공식 방문의 중간쯤 되는 공식 실무 방문으로, 어, 미국을 방문한 겁니다.
음흠. 네.
그러니까 국빈 방문이나 공식 방문보다는, 어, 미국이 어떤 뭐, 어, 접대하는 면에서 매우 간소화된 그런 방문이었거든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방문에 대한, 어, 미국의 어떤, 어, 대접이나 어, 환대나 정상회담에서 논의된 내용을 보면 공식 방문급 이상이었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어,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음. 음. 네네. 그렇군요. 아, 말씀하신 이 공식 실무 방문이라는 그 의전에 비해서 이번 그 정상회담에서 논의되고 또 합의된 내용들 아주 높게 평가하신다.
네.
이런 말씀을 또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합의가 됐나요?
네, 네. 어, 그러니까 뭐 이번 정상회담 의미와 성과에 대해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도 시각에 따라서 다양하게 평가하실 수 있겠는데, 어, 지난주 말미에도 잠깐 언급드렸던 것처럼 저는 경제, 안보, 그리고 백신 분야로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을, 어, 드리겠는데요.
네. 음? 음? 네.
먼저 경제 분야에서는 어, 한국이 미국에 사십사조 원에 이르는 대규모 투자에 대한 합의를 했다고 해요.
음흠.
그러니까 이들 투자의 대부분이 아, 미국에게 상당히 절실히 필요한, 어, 배터리나 반도체 그리고 차세대 기술 분야에 대한 투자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특이할 만한 거는 바이든 대통령이 공동기자회견할 때, 어, 이 투자의 주체가 되는 삼성이나 엘지, 에스케이 대표들을 직접 호명해서 투자에 대한 어떤 협력에 대해서 좀, 어, 사의를 표명하는 일까지 있었는데 이게 사실은 이례적인 거거든요.
음. 네. 네네. 음흠.
그러니까, 어, 말씀드리자면, 어, 한미 간의 동맹이나 어떤 국가 협력에 있어서 표면적으로는 정부의 정치 외교적인 노력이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 민간 기업에 보이지 않는 이런 뒷받침이 중요하다는 걸 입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래서 국제관계에서 정치와 경제가 서로 동전의 양면처럼 사실은 하나라는 그런 교과서적인 내용을 어떻게 보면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확인해 준 것 같습니다.
음흠. 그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정치와 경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안보 문제를 보면 안보 면에서도 제 입장에서는 획기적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한미 간의 미사일 지침을 완전히 해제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네네. 어. 네.
이게 뭔가 하면 천구백칠십팔 년에 아, 박정희 당시 대통령이 한국형 미사일 배꼽 미사일을 어, 성공을 했습니다.
음흠. 네. 음흠. 네.
개발하는데 이게 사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탄도미사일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에 대해서 미국이 어, 한국은 미사일 개발하면 안 되는데 하고 하지 못하도록 그런 압력을 넣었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상 한국이 그걸 어, 합의를 해서 한미 간에 한국은 독자적으로 미사일을 이백 킬로미터 이상 아, 나가는 탄도미사일을 개발할 수 없도록 그렇게, 어, 협정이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게 여태까지 이제 진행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사거리가 늘어났죠.
네네네. 음흠.
삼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현재는 팔백 킬로미터까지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어, 요번에 이런 사거리 제한이 완전히, 어, 해제된다는 거죠.
네. 네. 음흠.
그러니까 자주국방 입장에서 보면 한국 정부의 역대 정부들의 변함없었던 숙원 사업이 요번에 이루어지는 거라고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고요.
음, 네. 네. 음?
사실 한국 주변의 모든 국가들이 한국 전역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우리만 이 미사일, 어, 사거리 제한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사거리 때문에. 예예. 네네.
어, 그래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백신 문제인데 우리가 원하는 만큼은 사실 아니에요.
음? 음흠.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어, 한국군에게 모두 접종할 수 있는 만큼의 한 오십몇만 이상의 백신은 제공하겠다, 이렇게 분명히 약속을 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건 다른 얘기로 하면 한미 훈련을 계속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뭐 축소하거나 미뤄질 수 있는 가능성은 이제 앞으로는 좀 없어지는 뭐 그런 의미도 됩니다.
네. 아하. 없다. 네. 네네.
어쨌든 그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도 상당히 빨리, 어, 백업을 해서 미국 측이 뭐 다음 주에 당장, 어, 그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할 거라고 그런 보도가 어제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아하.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만족하지 못하지만, 어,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어, 한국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국가거든요.
네네. 음.
이 코로나 사태도 잘 하고 여러 가지로 볼 때 한국이 상당히 형편이 괜찮은 국가인데 이런 한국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지원을 하면 한국보다 형편이 안 좋은 또 다른 많은 동맹국들에게 미국이 지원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일관성의 문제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어, 미국이 지원한다는 것도 사실은 미국 정부가 확보하고 있는 백신을 지원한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음, 물리적으로 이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미국의 입장이 있었던 것 같고, 그렇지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백신은 기본적으로 백신을 개발하고 이것을 상품화해서 판매하는 민간 기업의, 어, 권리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정부 간의 협력도 중요하지만 정부가, 어, 이런, 어, 백신을 공급하는 민간 기업과 직접 접촉하는, 또 민간을 활용하든지 간에 그런 노력도 병행돼야 된다는, 어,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 백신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좀 더 여쭤보겠는데요.
네네.
미국과 중국 간의 그 백신 지원을 두고 서로 경쟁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지만, 어, 일단 그 코로나 바이러스 기원에 대해서도 서로 논쟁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이건 어떤가요?
사실 뭐 이거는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고 초창기부터 이게, 어, 자연 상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할 수 없다.
네. 음흠, 음.
이건 우한에 있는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인위적으로 개발된 건데 이게 어떤 사고로 인해서 유출된 거다 하는 이런 얘기들이 끊임없이 있었었습니다.
음, 유출됐다. 네. 네.
그래서, 어, 국제보건기구도 조사를 위해서 중국을, 어, 방문하기도 했었고, 어쨌든, 어, 중국 당국하고 국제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공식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하고는 무관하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어, 미국이나 호주 그리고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이걸 좀 불신하고, 아, 중국 당국이, 어, 좀 조사에 성실하게 실질적인 조사가 될 수 있도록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해라 하면서 국제적인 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흠. 음. 네.
그런 상황에 유독 요 최근에 들어서 미국의 언론들이 미국의 정보기관을 인용하면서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기원했다 하는 그런 강력한 의문을, 어, 제시하고 있거든요.
음. 음흠.
그러니까, 어, 최초로 발생하기 바로 직전에 우한, 어, 연구소의 연구원들 세 사람이 심각하게 뭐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게, 어, 코로나 증세하고 비슷했다라든가 그런 얘기를 하고, 거기다가 어제는, 어, 미국 시간으로 어제니까 지금 오늘쯤 될 거예요.
네. 음. 네, 네.
오늘 새벽이나 어, 바이, 바이든 대통령이 어, 이것에 대한 정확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하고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어, 참 미중 간의 <laughs> 모양이 그렇죠.
아 예. 예. <laughs> 그러게 이게 조사를 하려고 해도 뭐 중국이 협조를 해야지 조사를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그 일본 도쿄올림픽 얘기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두 달도 안 남았는데 미국이 그 일본을 여행 금지 국가로 지정을 했죠.
그것도 이제 같은 맥락에서 어, 설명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도쿄올림픽이 지금 칠월 이십삼일이니까 두 달도 채 안 남았는데 어, 공식적으로 미국은 어, 도쿄올림픽을 지원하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죠. 음. 네네.
그런데 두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어, 일본의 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잠잠해지지 않으니까 어, 여행 금지 구역으로 또 지정을 했습니다.
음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위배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이 만일에 도쿄올림픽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한다면 그 원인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일 거거든요.
아하. 네. 네네. 그렇죠.
그렇다면 북경올림픽은 도쿄올림픽 이후에 불과 한 육 개월 내에 일어나거든요.
음음.
동계올림픽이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거의 동시에 일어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서 도쿄올림픽이 코로나 때문에 못 일어나면 북경올림픽도 같은 이유로 취소되거나 보이콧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거든요.
북경. 음. 네.
그래서 미중 간의 이런, 어, 국제사회에서의 경쟁이 다각도로 이루어지는데 이 코로나 문제에 있어서도, 어, 발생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교수님 말씀 듣다 보면은 뭔가 제대로 잘 파고 들고 잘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네요.
예, 그런 게 필요하죠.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 국제뉴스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